가마카마 가마. 반갑습니다 가마카마 가마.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도 함께 아이고 그래요? 우리 같은 시간에 하게 됐구만 바르샤 질라타 질라, 가마카마 반갑습니다 가마, 가마. 간만에 이 시간에 좋네요 점심식사들은 하셨나? 푸챔 늦쟁이 아니지, 늦쟁이가 아니고, 뭐라 그래? 지각쟁입니다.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푸챔 빠르게 스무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새로 리, 지금 디마리아. 이게 지금 현재 녹화 기준이 아르헨티나가 우승한 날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디마리아 선수가 실제로 나왔는데, 신규로 연성을 해서 푸챔에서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드를 빠르게 한번 짜보죠. 고! 윈터 와일드, 이건 지금 아이콘도 안 했는데 앙엘 리마리아 우리 탐근의 새로운 식구 아르헨티나 월드컵 우승을 기념해서 나온 리마리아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쓰려면 내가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밖에 없어요 웃사이드부 슛도 있고 스텟은 음~ 이거 멜, 뭘 먹여야 될까? 호크 먹여도 죽을 것 같기도 하고 발음 안돼 민첩이 그럼 많이 깎여 아니 안... 호크호크가 허크? 아니고 헌터 발음 바르... 근데 헌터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있네 하나 있네 먹여주자 헌터 먹이고 솔직히 이거 누가 어디있든 뭐별 의미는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솔직히 리베리를 이쪽에 놔도 돼요 공격수처럼 올려서 쓸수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해도 되고 데파울 오즈 진짜 잘하더라 이거 깊이는 한 60으로 바꾸고 이거 직접 패스 가고 지시 세팅을 잘해야 되는데 음... 야... 4시간 남았네 <laughs> 휴가 잡히는 하냐근가하면서좀 바꿔야 하 거야. 가 잡히는 한번 어떨지 히르겠습니가잡파이하배가 오랜만에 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되고 보면잡고 디마리아. 가 Tielinski, Lionel Messi, Timaria. Oh, back of the net. And a new goal to bring you can get much better than that. On the ball, Nakata. Esso. Can he give them the lead? Nice. Oh, It's Adam. And now it's. Whoa. Well, not the greatest pass. Easily intercepted. <laughs> Robbie Keane and back with Stoichkov. Oh and, way! Way! and a decent save. Lionel Messi. Ronaldo. In position. Nice! They have Anasa. Awadika. Here's Kim Min Maria hoi hoi. this Now with Park Oh. <laughs> hey, attacking very much an option Will it be sufficiently imaginative? 나이스 메시 나이스 패스 비말이 마리아요 음, 일단 우승이 약간 사로 부정돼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패스라도 이제 전체적인 게. 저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근데 이게 좋은데요? 빨카가 안나거 아, 이 이게 좀 열심히 하는 게 의미가 없긴 해. 예. He c he oh, 보고 있다가 내가 쓰는 선수 칸님이 여기 한번 판다고. 베나스 댄? 그렇죠? 힘들게 때때때때때때때때때때때때때때때 뭐가하고싶은건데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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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 Well, it fizzled out. Oh, he's oh, really on them up here. Kiesa. And nice. See a response from the Kings. That's what they need. This could pose problems for the defenders. Nice. <clears throat> Who can he pick out? Ronaldo! Oh good Well this is a big moment and don't these fans know it. Delivering it. Be it! No! One nil! They breach the defense. So here's Riberi. Park. Onto Chiesa. Will it be?

바이보제 수상 경력이 있다고? 빠세 이것이 바로 치송영형이다아 Q, 그 K, 저는 메시 아까까지 쓰다가 뺐어요, 그래서 K 맞추기 너무 짜증나서 발란잘 들어가네 좋아 야 이거 봐봐, 봤어? 달리기 키를 계속 누르고 있는데 갑자기 멈췄어. 낫스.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응, 다 거품이 껴 있다니까. 이게 오르는 심리의 거품과 그. 투자에, 투자, 투자자들의 에투자 그냥 행복 회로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거야. 내가 맨날 이렇게 하잖아. 함부로 사면 안 된다고. <웃음> <웃음> they continue their push for the equalizer but definitely not forcing it 아, 우와, 날아가요, as you can see the visitors have had much less of the ball but their speed of attack when they win the ball back has been breathtaking it's been a really good performance from them so far and the threat on the counter-attack is very real. Here they come again. Park Ji-sung. Di Maria. Di Maria. Couldn't grab hold of it. Aiyo, shi. Mangolio. Yeon-sung? yeon Ribéry. Here's Ronaldo. 이 o 이 바로 디 o 리아 r e 디바리아 g it through. Igoshima to Ibaria. t 어, 디마리아가 그래도 이번 푸체메 9골 9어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에 나온 디마리아가 약발이 4이기 때문에 좀 이점이 있다. 그리고 스태미나도 꽤나 준수하고 뭐 드리블 수치, 그리고 좀 장점인 게 패스가 좀 많이 좋아요. 기본적으로 얘가 패스가 좀꽤다 좋은 편인 것 같아. 써보니까. 슈팅도 꽤잘 들어가고, 좋은 특성, 이번에 또 좋은 특성인 아웃사이드 푸쉬도 있기 때문에, 디마리아는 제가 지금 공격수로 써보고, 윙어로 써보고, 이렇게 두 가지로 써봤는데, 어 공미도 좋을 것 같고, 윙어도 좋을 것 같고, 뭐 다양한 방면으로 쓸수 있다. 거기다 또오성 카드는 또 귀하기 때문에 우성 카드는 또 약발이 4인 디마리아는 또못 참죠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이렇게 해서 게임을 재밌게 해봤고 어 요거 보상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통한 근데 왜왜 왜 끝나 거래 쪽까와 진짜 맛없다 이거 왜 하는 거냐 도 에헤이 일단 후뱅대아지 나이스 오! 설마! 헤헤헤헤헤헤 <laughs> 그래도 스페셜 카드 하나 가져가는 되는... 감균 Un 리다